요즘 거의 다 SNS 많이 하시잖아요. 볼 줄 알고 진단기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을 같이 동행을 하거나 팔고 나면 나 몰라라 보다는 요즘엔 그런 세월이 아니에요. 안녕하십니까, 버럭대수입니다. 자, 태풍에 뭐 다들 피해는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시즌이 거의 후반부로 이제 접어들고 있죠. 뭐 아직까지 이제 슈트 입고 날씨가 좀 선선해도 9월, 10월 단풍 투어도 가시고 11월 중순까지 쌀쌀해도 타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뭐 중고 매물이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업자분들은 또 많이 매입도 하시고 또 소비자분들은 뭐 내년 시즌을 기약하시면서 괜찮은 매물들을 컨택하려는 소비자분들도 많을 거라고 예상되면서 이번 영상에서는 중고 구매 시 참고 및 체크해야 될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구매 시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겨울 또는 뭐 내년 시즌 전, 뭐 봄 이렇게 늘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. 시즌에 가까울수록 당연히 또 금액과 또 좋은 매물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뭐 겨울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저희가 여름에 좀 무리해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급매로 내놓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겨울쯤이 낫지 않나 이렇게 뭐 추천을 드립니다. 제 생각은 뭐 지금부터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지금부터 뭐 쭉 계속 이제 사이트 검색 및 동호회, 그리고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 시간을 투자하셔가지고 이제 뭐 발품도 좀 파시고 하시면 이제 좋은 금액에 괜찮은 중고를 구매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우선 중고 구매에 있어서는 뭐 모든 분들이 네이버에서 이제 첫 번째로 파스를 검색을 해서 들어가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중고 거래 사이트가 많지가 않아요, 제트스키 같은 경우에. 그런데 요즘 제 생각인데요, 지금 이게 개인들이 올리다 보니까 조금 중고 거래에 있어서 신뢰도가 조금 떨어지지 않나 그렇게 조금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뭐 동호회라든지 뭐 카페를 많이 이용하는데, 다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쯤에서 저희 전라도 형이 또 네이버 카페에 제트스키 오너스 클럽이라는 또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아직까지는 한 500명? 500명 맞나 형?
조금 모자라.
아, 500명 조금 모자라? <laughs> 네. 지금 뭐 카페에서도 중고 매물 올릴 수 있는 코너가 있는데 중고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. 저희가 눈으로 확인하고 의뢰가 들어오는 매물에 한해서 뭐 저희 대리점 및 저희가 아시는 분들 정말 검증이 되는 중고 매물들을 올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많은 매물들은 없지만 저희가 추후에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니까 저희 전라도 형이 또 운영하는 제트스키 오너스 클럽 중고 거래 장터를 이제 이용하시면 또 조금 도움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자, 업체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그런 중고 매물을 소비자분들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구매 후에 관리도 관리지만 또 업자분들이 뭐 매입하기 전에 뭐 시운전이라든지 전체적인 점검을 한 후에 매입을 하고, 또 모두 다가 그렇진 않지만 또 다시 팔기 위해서 또 점검 및 상품화를 하기 때문에 조금 개인 거래보다는 금액이 비싼 편이더라도 이제 업체 매물을 이제 구매를 하시라고 이렇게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업체 중에서도 또 저희 이제 ONK 정식 대리점을 이용하신다 그러면 한 50% 이상은 신뢰가 가지 않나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개인 간의 거래를 하신다 그러면 제 생각인데, 일단 첫 번째로 판매하시는 분의 SNS를 한번 <laughs> 확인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거의 다 SNS 많이 하시잖아요. 제트스키 타시는 분들 치고 SNS 안 하시는 분들은 제가 못 봤기 때문에 어떻게 그 이제 제트스키를 운영했는지는 SNS 상에 <laughs> 많이 나옵니다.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면 이분이 뭐 바다 투어라든지 파도밭에서 점프라든지 또 어떻게 와일드하게 탔는지 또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SNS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좀 이 주변의 분들 또 이 오늘부로 또 SNS 닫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뭐 SNS 없다고 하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또 한번 또 의심해 봐야 되겠죠, 여러분. 자, 그리고 개인 간의 거래에 있어서는 또 이렇게 거래 후에 이제 판매자는 어제까지 잘 탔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오늘 또 시운전도 간략하게 하고 뒤돌아서면 또 잘못된 경우들이 좀 종종 발생합니다. 왜냐하면 판매자도 잘 몰라요. 판매자도 내 제트스키의 그 컨디션이 어느 정도인지, 뭐 안 좋은지, 뭐 고쳐서 팔아야 될 부분을 잘 모르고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알고 판매를 한다 하면 정말 양심에 이제 털난 사람들이겠죠. 자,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조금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저같이 좀 제트스키를 좀 볼 줄 알고 진단기도 좀 가지고 있는 분들을 같이 동행을 하거나 아니면 중고 거래 하시는 분을 그 샵에서 만나는 거죠. 샵에서. 뭐 다니던 샵이라든지 앞으로 다닐 샵에서 이제 중고 거래를 하시면서 비용이 좀 들더라도 점검 및 이렇게 확인 절차를 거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차를 구매하실 때 보시면 가까운 샵이라도 가서 이렇게 리프트에 한번 올려보지 않습니까? 정비소에서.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, 저는 비용이 좀 들더라도 샵을 뭐 끼고 사는 것도 좀 괜찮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여기에서 버럭대수가 이제 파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자, 파시는 분들도 첫 번째로 자기가 다니는 샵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있으면 샵에 팔기 전에 점검하고 또 어떤 부분을 갈아야 되는지 한번 의뢰를 한 다음에 좀 수리를 해서 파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본인도 팔고 나서 새 거를 사지 않는 이상 중고를 또 구매를 한다 그러면 똑같은 입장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파는 사람들도 팔고 나면 나 몰라라 보다는 요즘엔 그런 세월이 아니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니는 샵이라든지 샵이 없다라고 하면 어떤 샵에 뭐 찾아가서 이거를 중고로 팔 건데 좀 전체적인 점검을 해서 좀 팔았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수리를 좀 일정 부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제까지 잘 타고 노셨잖아요. 그러면은 다음 사람을 위해서 어느 정도 정비를 하고 이제 판매를 하든지, 아니면은 판매 시에 금액을 좀 깎아주어서 이런 이런 부분을 고쳐야 된다라는 거를 고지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꼭 약속. <laughs> 자, 이제 구매할 제트스키를 보면서 제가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